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친구입니다. 짜자잔. <laughs> 여기는 저희 엄마 집 베란다예요. 작년에 밑에 이사 오신 분 걸이대 걸지 못하게 해서 안 걸었다가 엄마가 걸이대 이 바깥으로 건 건 아니고 여기 그 베란다 틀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셨습니다. 워낙에 아이들이 바깥에 있다가 햇볕을 제대로 보질 못하니까 웃자라고 미워지는 걸 엄마가 속상해 하셔서 제가 걸이대를 다시 또 하나 사드렸습니다. 두 개 사드렸는데 하나는 설치하시고 하나는 방에다 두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래간만에 엄마 다육이 아이들 얼마나 잘 크고 있는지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저희 엄마 집은 남양이에요. 남양인데 저는 제가 여기에 원래 살았었거든요. 근데 해가 떠서 여름에는 어떻게 드는지 나는지도 몰랐었는데 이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아, 해가 남양일 때는 해가 부족하구나, 여름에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엄마도 해가 부족하니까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 생장등 있잖아요. 그걸 켜준다고 갖고 오셨는데 아직 켜주지는 못했습니다. 엄마가 키우는 요렇게 아이들은 지금 에어컨 실외기, 요 바깥에 있는 건 에어컨 실외기 위에다가 올려놓으신 거고요. 저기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제 거랑 똑같이 샀던 건데 저 아이도 연식이 있습니다. 3년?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저 아이도 연식이 있는데 제 거는 웃자라서 길게 내빼서 그 생장전 꼬집기를 했다가 완전 망한 수형이 됐고 엄마 건 저렇게 잘 다져지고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잘 안 보이지만 저 맨 앞에 있는 저거는 백봉 철화예요. 백봉 철화가 저렇게 잘 있고 요 앞에는 러우입니다. 러우 이렇게 햇빛 받으면서 잘 성장하고 있네요. 또 여기는 당인, 호빗당인이죠. 호빗당인. 호빗당인이 겨울에 상태가 별로 안 좋더니 저렇게 잎을 활짝 펴서 넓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엄마가 나는 이거 뭐죠? 이거? 이거? 호야? 아, 호야가 아니고 이거 뭐더라? 아, 까라솔. 까라솔이 나는 안 돼 했는데 이렇게 예쁘게, 이거 좀 보세요. 아, 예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수형도 예쁜데?
엄마가 이거 꼬집기 했답니다. 얼마 전에. 근데 이렇게 아기자구를 많이 내고 예뻐졌습니다. 조이스 틀루스토 금. 제 거는 맨날 무너져서 또 하나 구입했었는데 엄마 건 이렇게 수형 목질화 됐어요. 여기 보면. 꽤 연식이 있는 거죠. 이렇게 어린 걸 샀는데 이렇게 목질화 됐습니다. 저도 그 깍지로 고생하기 전에는 제 베란다에 있는 아이도 이렇게 똑같이 엄마랑 들였던 아이인데 제 거는 깍지로 고생하고 나서 다 이 한 나무가 다 분리가 됐죠. 분리가 돼서 조그만 분에 나눠서 심었습니다. 이렇게 거리대에 있는, 햇살 좋은 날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 엄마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는 홍매화가 얘도 분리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니까. 이렇게 있고 여기 안쪽 밑에도 아이들이 있습니다. 여기 얘는 천혜향 같은데, 천혜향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 금, 이게 무슨 금이던데? 오쿠사, 여기 다시 샀던 거다. 아르헨티나 금. 아르헨티나 금이 그, 오, 무슨, 제 거 있는데 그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기억이 안 나네요. 당임금 이런 아이들하고 비슷합니다. 여기는 엄마가 좋아하는 개발선인장 엄청 많아요. 개발선인장 엄청 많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엄마가 또 이렇게 그 화분 나눠서 다시 분갈이하고 또 잎꽂이도 여기 밑에 많이 해놓으셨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거 제 건데, 이거 선인장, 이거 선인장. 여기 <gasps> 완전 빵떡이 됐다. 엄마 여기. <gasps> 얘는 완전 빵떡이 됐네. 선인장이. 이렇게 엄마가 곳곳에 아이들 잎꽂이도 해놓고, 아우, 많이, 이거 좀 보세요. 많이 성장했죠? 이거 새순이 나오는 것 같아요. 새순. 이렇게 아이들, 아이고, 여기 지저분한 보일러실, 그 지저분한 모습 또 보여드립니다. 여기 말고도 반대편 걸이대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세탁실 쪽에 있는 걸이대입니다. 이렇게 엄마가 작은 걸이대를 엮어서 여기에다 이렇게 걸어 놓으셨는데 잘 크고 있네요. 여기도 여지없이 엄마가 또 이거 그 뭐죠? 개발선인장 또 잎꽂이를 또 해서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요 아이는 백봉, 여기는 러우 백금, 이렇게. 여기는 좀 화상을 입었네요. 살짝 여기 이렇게 화상을 입었습니다. 곳곳에 이거 개발선인장 이렇게 엄마 아이들 햇살에 예뻐서 제가 오늘 담아봅니다. 지난번에 여기 같이 엄마랑 드렸던 이거 뭐죠? 염자, 꽃피는 염자가 이렇게 가운데가 병이 들었던가 봐요. 그래서 엄마가 이거 이렇게 됐다고 오늘 왔더니 알려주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됐는지. 물렀나? 물을 많이 줘서? 아니면 병이 있었나? 나머지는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여기를 커팅을 해서 커팅을 한 다음에 다시 따로 심어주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염자, 금염자 다 꽃핀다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꽃이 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저희 엄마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도 이 더스티 로즈인가요? 제 거는 별로 안 예쁜데 엄마 아이는 이렇게 똥실똥실하니 예쁘네요. 목대도 이게 한 몸일 건데 확실히 엄마가 잘 키우기는 키우시나 봅니다. 여기 예쁘다. 엄마는 이 걸이대에서 아이들 비를 다 맞춘 것 같아요. 완전히 단단합니다. 단단해요. 여기는 레티지아. 레티지아. 여기도 있다. 여기 조이 틀루스트 금. 여기. 여기. 이렇게 군데군데 작은 분으로 틈 사이에 이렇게 놓으셨네요. 어제 내린 비로 아직도 물보석을 먹고 있습니다. 여기도 물보석. 어디 이쪽을 볼까요? 여기도 예쁩니다. 눈칫밥 먹어서, 아랫집 눈칫밥 먹어서. <laughs> 아이고, 잘, 그래도 이렇게 혹시나 위험한 일이 벌어질까봐 이렇게 다 쇠로 감아서 엄마가 안전하게 해놓으셨네요. 별 탈 없이 한동안 또 잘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하늘도 맑고 하늘도 예쁘고 하늘도 맑고 공기도 참 좋습니다. 이렇게 저희 엄마 집 아이들 오래간만에 안전하게 잘 있다고 소식 전해드려요. 다육이는 내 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